코로나 검사 받고 검암 선별진료소에서 검사 받고 잠깐 밭에 들려 밭의 전경을 찍어봅니다. 하우스, 금잔화, 토란, 음, 상추, 옥자마, 더덕, 아욱, 호박, 뽕나무 베어서 다음에 세 가지 올리려고 베어 놓은 거, 저거는 땔감으로 써야겠죠. 또 보자. 상추 뜯다가 오, 자두, 자두 발견. 차두인가? 우우우 신기합니다. 내가 심었습니다. 여기는 어, 대추. 와, 바람에 한 가지 부러졌네. 부러졌어, 부러졌어. 음, 여기도 몇 개 남겨져 있고, 여기는 빨간 상추. 저기 많은 나무는 엄나무. 그리고 다시 한번 저 멀리 있는 염주나무를 한번 찍어볼까? 염주나무가 얼마나 예쁘게 변했나. 으쌰 으쌰. 오, 예쁘게 됐네. 저거 보고 이 땅을 샀다는 거 아니겠어요? 네. 오, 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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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네. 줌을 했더니 멀리 거는 당겨졌지만 앞에 게 또 이상하게 됩니다.
네. 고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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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추. 요게는 감자캔 자리. 저기는 콩 모종, 여기는 들깨 모종, 그 다음은 땅콩, 그 다음은 또 고추. 저기는 아사기 고추, 가지 고추, 청양고추, 각종 고추. 다시 여기는 음, 토란, 여기는 하우스, 저기는 네, 은빛 날개. 짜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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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잔. 네, 저기는 파. 네, 작은 밭에 종류가 엄청 많죠. 아직도 못 찍은 거 있어요. 마저 찍을까요? 네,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네, 가지가 나왔습니다. 가지. 이거는 음, 빗자루 나무. 앞에 빗자루 나무 옆에는, 아, 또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 음, 생각나면. 여기는 토마토, 방울토마토, 대추토마토, 토마토, 토마토, 토마토. 이쪽으로 가면 짜잔, 오이. 아, 배초향, 배초향. 아까 생각 안 났던 거 빗자루 나무 옆에 있는 배초향인데 여기는 화분에 심어진 거고, 배초향을 다른 방아잎, 네, 방아잎, 방아잎 생각났습니다. 저기 멀리 있는 거는 음, 돼지 감자인데 키가 너무 커서 언니들이 잘랐나 보군요. 네, 언니들이 깔끔하게 김을 메어 놓아서 예쁜 땅이었습니다.
끝.